이 계정에 아무것도 없네요. 힐링에 관련된 게 아무것도 없는데 한 방에 4힐링을 부탁드린다고 보드를 써요? 아, 나침반이 있군요. 오케이. 하이바도 없고 일단은 이분 계정에는 S힐링도 이득이긴 하지만 4힐링, 비힐링 요 둘 중에 하나라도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그냥 똥힐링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비칠 최소 비힐링을 말해보면서 1, 2, 4힐링을 부탁해! 아또르! <laughs> 여러분들 뽀쪽이가 여기서 다시 한번 힐링이 없는 계정에 4힐링으로 여기서 신분 상승을 시켜드립니다. 채찍을 올려주세요. 아니, 채팅 올려주세요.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아, 양시영님 어서오시고요. 야, 이분 힐링도 없이 4힐링을 없이 게임하는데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임정민님 한번 통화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통화 한번 걸어볼게요. 아, 얼마나 그간 고생이 많았는지 들어봅시다. 오자마자 대박가. 주작 아닙니다. 자, 걸어볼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보셨습니까?
<laughs> 네.
야, 그간 힐링 없이 살아오시느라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 방송 보고 계십니까?
잠깐, 네, 지금 아까 방송, 공부하면 방송 보고 있었는데,
예. 기분 좋죠?
아, 말이 안 나올 정도로 <laughs> 기분이 좋네요.
아이고, 아, 저도 막 이렇게 목소리 들으니까 저도 막 기분이 좋아지네요.
아,
아, 정말 축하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 한마디 한번 해주세요.
어, 방송도 많이 봐주시고, 추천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예, 들어가세요.
<laughs>
4일링 마지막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혁이님 어서 오시고요. 여기서 한 방에 또 4일링 뽑아드리면 또 기분 좋게 저는 로그아웃 해보도록 하겠습니다.